요즘에 일도 많고 모임도 많아서 피곤하신 분들 많으시죠? 나 아직 젊으니까 자고 나면 괜찮겠지? 하지만 이 피곤한 증상이 지속될 때, 아니면 갑자기 피곤함이 너무 과도하게 생길 때는 질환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는 간 때문이야, 간과 관련된 질환들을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. 요즘에 날씨가 좀 춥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도 많고요. 방학이나 휴가 이런 기간을 이용해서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A형 간염 조심하셔야 합니다. 피곤하면서 이런 증상이 같이 동반된다면 간질환, A형 간염을 의심해서 병원에 꼭 내원하셔야 되고요. 일부 사람한테서는 간 기능을 잃게 되는 간 부전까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입원 치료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젊은 분들은 이것에 대한 면역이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. 모임이 많아지니까 원래 술을 잘 안 마시다가 갑자기 폭음하는 분들, 술 먹고 어제 밤새느라 좀 피곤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텐데 간이 급격히 손상돼도 간 수치가 확 오르면서 피로감이 같이 동반될 수가 있거든요. 방금 말씀드린 알코올 말고도 감기가 걸리니까 소염제, 항생제, 그다음에 몸에 좀 피곤하니까 영양제 이런 것들을 또 많이 드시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 약제에 의한 간염도 피로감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겨울에 유행하는 또 다른 피곤함을 유발하는 질환, 독감, 인플루엔자가 있죠. 감기처럼 증상이 있지만 열이 38도 이상 지속되면서 피곤하고 축축 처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증상이 생길 때, 근데 이 독감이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 또 잘 퍼집니다. 폐렴도 요즘 유행하고 있는 거 아시나요? 네, 특히 학생들 사이에서도 비정형 폐렴, 마이코플라즈마 폐렴도 유행하고 있는데 이런 폐렴도 사람들이 많이 모인 장소에서 전염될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요즘에 굴 좋아하시죠? 병원에 진짜 많이 오시는데 굴에 노로바이러스가 감염돼 있으면 그걸 먹고 하루 이틀 지나서 설사 쫙쫙 물설사 하면서 오시거든요. 그래서 이런 감염병도 같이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거 외에도 내과에서 보는 가장 흔한 원인은 빈혈이 있습니다. 갑상선 관련된 질환, 갑상선 저하증 들어보셨죠? 젊은 분들한테 의외로 많거든요. 30대 여성분이셨는데 이분은 맨날 피곤하대요. 자도 자도 피곤해서 검사 좀 하러 왔어요. 저 간에 이상 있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오신 분이셨어요.
그래서 혈액 검사를 했죠. 다른 질환이 숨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갑상선 검사도 하고 당뇨 검사도 하고 간 수치도 당연히 보고 했더니
뭐가 나오는지 아세요? 이분은 당뇨가 나온 거예요. 전형적이지 않은 당뇨병 증상이었는데 이분은 당이 너무 높으니까 피곤한 거였던 거예요. 그래서 당뇨약을 드리고 일주일 뒤에 뵙더니 피곤함이 싹 가셨대요. 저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 굉장히 피로감이 극심하게 몰려올 때가 있거든요. 내 등에 곰이 한 마리 이렇게 <laughs> 걸쳐져 있는 것처럼 이 목부터 승모근까지 근육이 긴장돼 있으니까 피곤하면서 머리도 아프고 이런 증상들이 계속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진통제 좀 먹고 나니까 훨씬 나아지긴 했는데 사실 방금 말씀드린 감염병도 아니고 나쁜 질환이 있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. 굉장히 피곤할 때 아르기닌을 먹습니다. 글루콤이라고 제가 애정하는 이 두 개 조합을 항상 먹고요. 평소에 검진도 하고 다른 동반되는 증상이 없으니까 아, 이게 원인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거죠. 피로감은 웬만하면 수면을 취하고 휴식을 취하면 대부분은 호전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이 좋거든요. 경과를 먼저 보시고 충분한 몸이 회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